치오만추.
아하하하.
여러분들 이 사람 어차피 20분 뒤에 땅바닥에 널브러지실 분위기 안심하세요.
가자! 너무 오랜만이다. 야, 어색해.
안녕하세요.
나도 코바트는 벽화부터 아니면 튀어.
마체테? 아씨. 저 좀보이드에서 필요한데. 자, 총. 자, 총 나와줘야 돼요. 자, 4배. 자, 총 빼고 다 나오는 중. 헤헤. 몰칸가? 여기 꿀집인 거 아시죠? 여기 뭐 별거 다 나옵니다. 만물이 나와요. 자, 좋습니다. 경찰 조끼까지. 오, 진짜네? 뭐야? 나왔어.
올 로켓 배송 준비 중인가 본데.
자, 로켓 배송 아닙니다.
형 궁금한데 총알은 왜 먹어?
어차피 안 쏘잖아.
지금 내 이 권위가 너무 떨어졌다. 휴머러스하게 좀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를 너무 이게 멸시하는 풍조가 이게 너무 지금 좀 이게 사회 저변에 좀 깔려있네요.
떨어질 권위가 있었음?
자, 그 미션 거신 분들은 좀 죄송한 얘기지만 미션금 충전을 해놓으셔야 될 거예요.
아 뭐야? 아 잠깐만.
목에 담았어. 자, 도네로 웃을 준비하라고요. <laughs> 오늘 도발 좀 심하다. 어? 나 치킨 먹으면 너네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려고.
치킨 먹으면 그렇구나 하는 거지. 얼굴 못 들일 있나요 키키.
아니 그렇게 멸시와 조롱을.
반년에 한 번씩 치킨 먹으면서 근거 없는 자신감은 항상 있음.
도네로만 쓰고 한 번도 못 줌.
좋다. 29명. 이거 마지막 자기장까지 들어온다 이거.
에이, 오킹 형 중고 박해놓고 존버하면 어떡해.
이게 전략이야. 배그는 생존 게임이야. 알겠어?
하남자특 존버하다가 얼마 안가 죽음.
자, 소리.
형 자리 좋으니깐 제발 지나가는 차 보고 야랄반.
같은 생존기 도전에서도 바로 죽으셨잖아요. 켜켜켜.
아 진짜 이런 거 다 줘.
그래도 이번엔 키보드 안 내려쳤어.
오케이. 아! 이런 걸 이겨야 되는데. 아! 아니 이거 난간이 자꾸 총이 걸렸어. 왜 얘 여기 계세요? 이제 배그 졸업할 땐가. 아.
치만추.
그치만 미션은 받음. 아!
섹시하게 윙크 한번 치 오만추함.
섹시하게 도발하면 70만 초.
이 정도면 배그 본사에서 밴디 접속 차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?
형 이번에는 치킨 먹고 기분 좋게 좀보이드 하자.
진짜 좀보이드 존나 재밌겠다. 이거 이렇게 스트레스도 안 받는데 그거는. 이거 배그에는 모드 못 가나요?
진짜 대단한 게 매번 척하는 이.
아 이제 파밍도 절어. 나 이거 진짜 어떡해. 아니 어디 가서 치료받아 이거. 병명은 뭐야. 이거 300안인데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?
형님 32명 총보 쏠만합니다.
나 뭐야? 씨.
섬광탄 킬당 50주.
성아 어떻게 잡아 씨. 삼토바이 살짝 메롱하당. 왜? 미끄러져 이거. 타이어 안 갈았나봐. 들어가 몰라. 가운데. 아, 나 차가 없네. 여기서 그냥 멍청하게 내려왔으면 좋겠다. 걸어서. 나한테도 가끔은 그런 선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머 어머 어머, 쟤 싸우는 거 봐. 어?
냐.
오늘 저격도 왜 이렇게 안 맞냐? 그나마 쏜 게 이거였는데 씨들이 이것마저 안 맞네 이젠. 컷.
좋다 옛 실력 돌아온다 잘한다.
아! 아 언제 돌았어? 아 언제 돌았어? 아니 왜 이렇게 다 잘해? 아니 어디서 하고 났나봐. 아니 근데 섬광탄 저거 반칙 아니에요? 옛날에 써든 클랜전에서 섬광탄 쓰면 욕먹었는데.
폰을 못 드셔서 돈을 못 쓰겠네요.
치킨 시키리 만추.
이만 추하게.
그럼 치킨 킬당 5천.
요즘 그 품새 여고생 유명하던데.
요간하고 배그하면 치 20추가 토탈 60.
바로 가.
백민아 우리나라 최초 자동차 이름 말한 거니 아니면 욕이.
욕이요? 저 욕 안 했어요. 언제요? 욕 안 했어요. 아, 한 번만 봐줘요.
잘한다 좀보이드 킬듯.
Farming not bad. 아, 베릴! 이거 상태! 하이용! M4 나왔네? 야, 베릴 쓰자. 이거 안되겠다. 집중하자, 병민아. 이제 웃기는 거 그만해. 오케이. 호흡해. 천천히 가자.
형 손석구 닮았어. 히 이거 수습은 형이 해.
동의함. 자, 바다가 반이야. 이거 내가 봤을 때 이쪽이야. 오케이, 좋았어. 그러면 여기로 짜면 그 다음 어디로 갈까? 좋았어. 바로 여기야. 오케이. 바로 간다. 지금 간다는 마인드. 아, 왜 여기야? 아니. 어서이. 아, 저 능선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? 여기 아주 유구한 역사가 있는 능선인데 이거. 에라 모르겠다. 빨리 가는 게 낫지 않냐고요? 아, 지금 이미 다 이미 자리 잡았지 저기는.
곧 역.
에라 모르겠다. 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소이! 오소이! 씹새끼야! 에?
핑공 색이랑 얼굴색이랑.
여러분, 저 여기 있어요.
여기 왜 연막이? 아! 아이, 개광탄 놈아! 아, 진짜 저거 유엔에서 막아야 돼. 저걸 왜 써? 눈 아파.
류현진 나왔네 아주 그냥.
내 모니터 수명도 줄어들고.